발걸음마다 쌓이는 눈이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한 순간을 만들어내고 얼어붙은 강과 눈 덮인 산이 그 자체로 예술작품이 되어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계절. 겨울 여행에서만 찾을 수 있는 낭만입니다. 차가운 바람이 부는 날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처럼 겨울 여행에서만 누릴 수 있는 따뜻한 추억을 찾아서 떠납니다. 여행하기 좋은 날이 만난 겨울날의 선물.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시죠. 눈 내리는 어느 겨울날. 여행하기 좋은 날이 겨울 여행의 낭만을 찾아 강원도 춘천으로 향합니다.
치면 살며시 다가와 은빛의 환상 심어준
오늘의 첫 번째 겨울 여행지는 북한강 상류 한가운데 위치한 반달 모양의 작은 섬, 남이섬입니다.
내게로 다가와 너울거리는 긴
남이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춘천 인근의 가평 선착장에서 유람선을 타고 이동할 수 있는데요. 북한강을 가로질러 주변의 풍경을 즐기며 오 분 정도 달리다 보면 어느새 남이섬에 도착합니다.
슬픈 마음도 멀리 사라져 그녀는 나의 샴푸의 요정 이제는 너를
한겨울에 찾은 남이섬에는 온통 겨울이 내려앉아 동화 속 설경을 연상케 하는데요. 눈 덮인 풍경과 고요한 분위기가 꽤 낭만적입니다. 배에서 내리자마자 여행자들을 반기는 것은 겨울 햇살을 받아 보석처럼 빛나는 거대한 얼음탑입니다. 눈과 함께 꽁꽁 얼어붙은 얼음 조각이 겨울 왕국으로의 여행, 그 시작을 알리는 듯한데요.
부드러운 미소로 속삭이네. 그녀만 보면 외롭지 않아.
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남이섬. 특히 겨울에는 눈 쌓인 풍경과 함께 수려한 자연경관이 어우러져 감성을 더하는데요. 소복이 쌓인 눈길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걷다 보면 여행의 추억과 낭만도 소복소복 쌓여갑니다.
멀리서 나 홀로 바라보다 그녀는 언제나 나의 꿈.
남이섬에서는 다양한 테마의 산책로와 동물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뿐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여행지입니다.
슬픈 마음도 멀리 사라져 그녀는 나의 샴푸의 여자. 이제는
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인 만큼 각 나라의 전통 의상을 입은 눈사람 조형물이 눈길을 끄네요.
처음 널 만나던 그 순간 숨이 차오르던 기억, 혹시 네가 들었을까봐 들켰을까봐 마음 졸이던 날 기억해. 난 참
남이섬 곳곳에 하얀 눈이 내려앉아 나무와 길 위에 겨울의 흔적을 남기는데요. 고요한 겨울 풍경 속에서 차분히 흩날리는 눈송이가 마치 춤을 추듯 내려옵니다.
그럴 때가 있었어. 가슴 시리게 사랑했었던 날 있었어. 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, 봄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 기다려. 설레이던 그날도 취했었던 그 밤도 마음이 이상해.
일상에서의 근심과 걱정을 내려두고 끝없이 펼쳐진 눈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.
봄
남이섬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죠. 바로 드라마 겨울연가인데요. 겨울연가 촬영지로 유명해지며 외국 관광객들의 발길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십 년도 더 된 드라마이지만 여전히 남이섬을 찾는 여행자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코스인데요. 남이섬의 상징인 메타세콰이어 길을 걷다 보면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 듭니다.
때론 사랑은 참 외로워.
가족, 친구, 연인과 남이섬을 찾은 이들은 추억 만들기에 여념이 없는 모습인데요. 티 없이 하얀 눈길 위에 펼쳐진 나무 병풍. 그 사이로 따스한 햇살이 비추면 눈꽃이 반짝이며 겨울빛을 냅니다.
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 봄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 기다려. 설레이던 그날도 취했었던 그 밤도 마음이 상해. 바람 불어올 쯤이면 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 봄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
이천이십사 년 국내 최대 규모의 민간 정원으로 선정된 남이섬은 다양한 테마의 스물일곱 개의 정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메타세콰이어, 소나무, 잣나무, 참나무, 은행나무 등 삼만 그루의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
그렇게 나는
겨울 남이섬에 왔다면 꽁꽁 언 얼음폭포 앞 인증샷은 필수 코스입니다. 얼음 기둥으로 변해버린 웅장한 폭포는 마치 예술작품과도 같은데요.
남이섬은 수도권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당일치기 여행지로도 인기가 많은데요. 멀리 떠날 시간은 없지만 힐링과 휴식을 원할 때 찾기 좋은 곳입니다.